개그에 진심인 의사 운박 주웅 교수의 슬기로운 병원 생활.
주프로TV.
아,
자, 너무 오랜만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11번째 별 시리즈 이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매주 나오는데 왜 저희는 오랜만이죠?
아, 우리 한꺼번에 여러 개 찍기 때문에
<laughs> 그쵸, 그쵸.
사실대로 얘기해야죠.
<laughs>
이제 제대 직전의 남기남, 그리고 4년 차가 된 스테파네트 시점에서 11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네. 네. 네.
아직까지는 제대를 안 했군요.
네.
네. 아, 군의관님 무슨 좋은 일 있으십니까? 했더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화 끊는 장면이잖아요.
그렇군요.
그 전화 끊는 장면이네.
그 펠로우 네가 오기만 하면은 스테파네트가 술 살 거다 요 얘기.
그, 펠로, 어,
그랬더니 이제 뭐 인생이 아름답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입실 환자들 드레싱 다 했냐?
어?
물론 입죠. 군의관님 애마까지 드레싱했다. 아, 이거 이제 이해를 못 하나요, 이거?
에마? 예. 에마? 에마까지 아, 차.
차. 세차도 했다.
입실 환자는 이제 군대에서 입원 환자인 거죠.
그렇죠.
네네.
예, 어, 예.
요즘은 저렇게 의무병들이 군의관 차를 닦아놓는다거나 이런 일은 안 하겠죠, 아마.
옛날이니까.
그쵸.
아니, 그리고 그건 뭐 억지로 한 게 아니고 세차가 취미인 의무병이 있어요. 차가 깨끗해지면 자기도 희열을 느끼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왁스 코팅까지 했다고 하니까 감동하셨다면 이번 주말에 외박증 한 장만.
해줬다.
아, 저 말이 안 되는 게 군의관은 외박증 줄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
분위기가 줄 수가 있네.
부대장이 줘야 되니까
어.
아, 부대장한테 뭐 건의를 해달라거나
여기는 그렇죠, 건의해서. 이제 저기 보면은 이제 군의관이 밑에 위생병하고 이렇게 노닥거리는 장면인데 저기는 되게 할 일이 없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군인들은 다 20대 남성이잖아. 아픈 데가 없죠. 주로 있는 건 정형외과, 피부과, 뭐 외과도 좀 있고, 예.
외과도 좀 있고
옴 같은 거, 그런 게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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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진짜요?
무좀도 좀 있고.
아, 무좀.
무좀 같은 거, 그다음에 이제 뭐 부상당한다든지 체육하다 다친다든지, 그럼 정형외과 그것만 있습니다.
어, 아, 어디 다친다든지.
더 옛날에는 무조건 군의관한테 가면 빨간 약 발라. <laughs> 어디 다쳤습니다. 빨간 약 발라. 네 글자로 뭐라고 하죠? 빨간 약을?
응? 아까 얘기?
아까진기? <laughs> 아까진기 발라.
처음 들어봤어요.
빨간 약.
아, 진짜요?
빨간 약의 일본어.
아, 그래요?
자꾸 빨간 약 바르라고 하니까 이제 군의관을 시험해 보려고, 아, 저는 속이 쓰리다. 바를 수가 없잖아. 그랬더니 군의관이 빨간 약 마셔.
<laughs> 맞네.
안 돼. 박일병도 휴가인데 너까지 나가면 안 되지.
플리즈 하고 말입니다를 해야 되는데 말입니다를 안 했네.
아, 그쵸, 그쵸, 그쵸.
플리즈 말입니다.
아, 네, 저 칸이 좀 모자랐나 보군요.
아,
네. 그러면서 덧붙이네요. 네.
그녀와의 서먹서먹한 분위기도, 그녀가 있는 걸 알고 있네요, 얘가.
그러네요.
말쏘하고 말씀 <laughs> 일소하고
뭐 비슷한 얘기긴 합니다.
일소하고 유대감도 형성하는 비법을 전수드릴 생각이었는데,
오? 에이, 못 믿겠는데? 그런 게 있어?
세차 잘해, 광택 잘내, 흠집 제거 잘해, 뭔가 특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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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제가 이 열악한 얼굴로도 수많은 여자들의 마음을 낚은 비결이 도대체 뭘까요? 저건 제 얘기 아닙니다. 제 얘기 아닙니다. 제가
아니, 근데 남자분들끼리 이렇게 모여있을 때 저렇게 비법을 전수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근데 그게 진짜 비법이 아니라 대부분 개소리.
손에 들고 있는 거, 저게 이제 부대로 온 러브레터.
네. 아, 디테일, 디테일.
네네네, 디테일하죠.
야, 이렇게 많다, 인기가.
네, 알록달록하죠.
열악한 얼굴로도 여성들의 마음을 낚는 비결 이런 거 있습니까?
무조건 웃겨야 됩니다. 무조건 웃긴다.
주프로는 되게 웃긴 걸로 정평이 나 있는데
제가 마음을 많이 낚았죠.
많은 여자들의
오,
마음만. 네, 많이 낚았죠.
자, 결국 남기남은 외박증 한 장에, 아, 외박증 못 주는데 군의관은 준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외박증 추천서.
만화니까.
네네네.
네네. 비법을 전수받기로 했습니다. 근데 비법이 비잔틴 문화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데 이거 뭡니까 이게?
<laughs> 네. 날비 잔잔. 젊을 틴. <laughs>
어,
젊을 틴.
틴.
비.
술잔이 날아다니면 친해진다. 이거죠. 네.
그랬더니 이제 아니 술잔이 돌면 친해지는 거야 이해하겠지만 문제는 말이야, 그녀가 술을 안 마시면 그만이지 않냐. 논리적인 접근을 하는 거죠.
그쵸.
근데 아직 스테파네트가 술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좋아하십니까?
저는 뭐 조금 먹는 정도입니다.
우리 스테판 지미님은 조금 한 두 병?
조금 더. <laughs> 아니, 아니요.
그럴 땐 방법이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겁니다.
게임? 아, 이러고 끝나는 거야,
음.
아, 네.
만화가? 오, 이렇게 짧아요.
여기서 끝나는 거죠. 네. 요즘에 친친주라고 유행합니다.
그게 뭐예요?
저기 친해지는 술이 있죠.
네.
요즘에 바로 지금 2023년에 친친주 못 들어보셨죠?
네, 처음 들어봤어요.
못 들어보셨죠?
몰라.
친친주 석잔 먹으면 친해지는 친친주.
센 겁니까?
그렇게 세진 않고요. 이제 맥주잔에 소주를 두 잔을 넣고,
세네, 거기서부터.
왜 거기서부터
그거 좀 세죠. 소주 두 잔을 넣고 사이다를 반 잔을 넣고 맥주를 반 잔을 넣고 먹으면 완전 친해져요.
그거를 세 잔을 먹으면 친해진다고요? 완전 취할 것 같은데?
아니, 완전 친해지고 부작용은 아니고 다음날 기억이 안 나.
소주가 일단 6잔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laughs>
친해졌는데.
그러니까.
<laughs> 지금도 있는 친친주, 저 때는 이제 노골적으로 친친주 먹자 이렇게 못하지만 비잔틴으로 했다는 거죠.
어, 어,
네.
게임을 하는 거다. 이게 이제 술 먹기 게임인데, 술을 먹일 수 있는 게임은 뭐가 있습니까?
그거요, 그거. 그 영어 말하면 먹는 거.
그거 해봤어요?
네.
그거는 진짜 계속 계속 먹는, 술 취한 사람이 또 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해서 계속 이제 한쪽으로 몰아주게 되는.
대박이죠. 주프로는 그 게임 정말 잘합니다.
아,
절대 안 쓰더라고.
저는 이제 국어를 되게 좋아하고 애용하고 또 뭐 그러니까 영어를 피해서, 그러니까 영어를 안 쓰려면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국어 단어를 알아야 대체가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네.
어.
평소에도 그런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게임 안 할 때도,
어.
지금 하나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놀이 안 할 때도 많이 하거든요.
노래?
<laughs> 네.